2명, 3명, 4명.
어, 오른쪽에 4명 있어요.
오케이, 4명. 뒤에 4명.
와,
어디로 떨어지는지 잘 확인해야 돼요. 가운데 컨테이너.
인가요? 나랑 맞닥뜨렸다, 얘.
잠깐, 내 바로 앞에.
안 돼, 총이 없다. 큰일 났다. 오, 쉣! 큰일 났다. 죽는다. 아, 제발. 와, 운 진짜 안 좋다. 어떻게 거기서 걔 총을 딱 들어와서 빼오냐. 와, 이건 아니다. 저 죽은 데에 double barrel shotgun 들고 있어요.
오케이.
밑에 있고요. <laughs> 석궁.
조금 개쓰레기야, 개쓰레기. 여기로 간 것 같은데.
케찬님이 잡은 것 같아요. 케찬. 저쪽으로 몰려올 텐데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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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lp.
나이스.
Nice. 지원 오셔야 될 것 같은데.
지원 좀 와주세요.
평균남님 지원 좀 와주세요.
저기 있다.
항구에 한 명. 항구에 한 명.
저거 좀 잡아주셔야 되는데.
항구 쪽 창고. 안 돼, 안 돼, 안 돼. 항구 아래 있어요. 올라온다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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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오!
이런 씨.
야, 클라스.
이런 썩어 빠진 놈들이 감히 어디서? 어? 감히 어디서?
주먹. 와, 잔인하시네. 물속에 하나 더, 물속에 하나 더.
오케이, 오케이.
기절해 있어요, 기절해 있어. 저기, 저 오른쪽에 하나. 올라오고 있어요, 올라오고 있어. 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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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.
쟤 죽었어요.
왼쪽엔 기절. 예, 왼쪽엔 기절. 오른쪽, 오른쪽.
기절, 기절.
아니, 저기, 저기. 보이시죠?
오른쪽만 보면 돼.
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나이스. 아래로 갔어요?
오케이.
넌 못 나온다, 이제. <laughs> 깝.
아, 내가 봐도 지렸다, 이건. 아, 지렸어. 석궁으로 3명 잡기 지렸다.
이야. 잘 피하네. 농락하는 거 보세요. 물속으로 한 명 또 들어갔어요?
또 들어갔다고요?
뒤 바코드님, 바코드님. 바코드님 쪽 물속.
오케이.
트럭 뒤. 쟤 분명 올 것 같은데.
일로?
노노노노노노. 아이고, 바코드님. 그쪽 항구 쪽에 바코드님 있는 쪽에 한 명 또 들어갔어요, 물속으로.
오케이.
그 위에 한 명 또 있고.
저기 있다.
위로 올라왔다. 석궁? 오, 노. 오.
아픈데? 얘 어디 갔어?
엎드린 것 같은데? 꼬물꼬물 거리는 것 같은데?
그렇죠?
165랑 S 사이?
쟤를 어떻게 처리해야 되지? AR을 먹고 처리해야 되는데, 쟤. 저기 있다.
Good!
내 석궁 실력을 봤느냐?
와.
어?
클래스. 항구 쪽으로 달리고 있어요.
야.
캐찬님.
야.
거기 평균남님 뒤.
야. 야.
평균남님.
어디?
그 캐찬 있는 쪽, 캐찬 있는 쪽 항구 보이시죠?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봐. 확인, 확인.
쏜다, 쏜다. 달려, 달려. 캐찬 뒤에 있어요.
나이스!
나이스. 아니, 아니, 아니야. 못 잡았어요, 못 잡았어요. 달린다, 달린다. 2번. 2번 케이지.
뭐야, 이거? 뭐야? 쟤는 어디서 왔어, 또? 쟤는 또 어디서 왔어? <laughs>